머티리얼 특례 편입 확정됐습니다. 그럼 월요일날 꼬라박나요 그러는데 아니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특례 편입 확정됐으니까 이제 더 가야지. 그러잖아요? 요거에 이제 그 참 그 우리가 그 우리나라의 시장의 그 문제점 중에 하나인데, 에코프로 머티는 좀 얘기 좀 합시다. 내년 삼월까지 단타판이에요. 이제 이거 일주일 동안 코스피 오십이 안에 있으면은 그러면은 코스피 이백 지수에 들어가야 됩니다. 요때부터죠. 칠 거래일 거의 팔 거래일 동안, 아니다, 구 거래일이구나. 어. 지금 구 거래일 동안, 길게 보면은 십사 거래일 동안, 이리 보면은 거의 삼 주예요. 이 주에서 삼 주예요. 얘네들이 이제 코스피 오십이 안에 들어서 버텨냈다라는 겁니다. 요 근처에서. 여기가 그때 깔랑깔랑 육십이, 뭐 오십 몇이 이랬거든. 그리고 확실히 들어왔지. 어, 십만 원을 뚫으면서. 안 빠져요가 얘기가 나왔고, 그런 여기에서 계속 코스피 오십이 안에 있다 보니까 특례 편입 조건이 충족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그 rebalancing 때 코스피에 있던 종목 하나 빠지고 얘가 들어오는 거야. 지금 근데 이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이런 그 기준에 의한 문제가 튀어나왔어요. 무엇 때문에? 테슬라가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갈 때, 에스앤피 오백 편입 당시에, 이 당시에 시가총액이 이 등인가 삼 등이었거든? <laughs> 이 당시에. 테슬라가 지금이야 약간은 그 쩌리 취급을 당하고도 있지만, 테슬라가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갈 때가 언제였냐? 그게 요때였어요. 이천이십일 년도. 근데 테슬라가 왜 에스앤피 오백에 시가총액 탑 텐에 들어갈 만큼 커지고 난 뒤에 들어갔을까? 이걸 다시 생각하셔야 돼. 왜? 에스앤피 오백이라는 이 인덱스에 요거의 신뢰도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에스앤피 오백은 조건을 달고 있습니다. 첫째, 미국에서 가장 큰 인덱스이기 때문에 본사는 미국에 있어야 되고요. 본사가 미국에 없으면 못 들어가요. 그리고 둘째, 주식이라면 응당 유동성이 존재해야 됩니다. 뭐 대주주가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들고 있다 그러면 못 들어갑니다. 유동성이 많아야 돼. 그러니까 유통되는 주식 숫자가 충분히 있어야, 그래야 지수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뭐냐? 여러 가지 다른 것도 뭐 여러 조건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이거 통과 안 되면 무조건 이거는 못 들어가거든. 뭐 직전 사 분기 흑자. 이래야 인덱스의 신뢰도가 올라간다라는 거거든. 아무리 시가총액이 크다고 하더라도 직전 사 분기에 흑자를 못 봤다, 적자 보는 기업이다, 그러면은 인덱스에 안 넣어주는 거야. 시가총액이 아무리 크다고 하더라도. 자, 에코프로 머티가 코스피 이백에 들어가는 게 문제가 있다 없다가 아니에요. 제일 핵심이 되는 건 뭐냐 그러면은 얘가 지금 구조라고 하는 거를 구조짜리를 인덱스에 넣어줘야 되냐라는 거지. 구조짜리를. 지금 일 년에 육천억 벌고 일조 봅니다. 피에스알 십 배예요. 정당성이 있냐 없냐는 투자자마다 판단이 다르겠으나, 제일 문제는 이게 마사지인지 아닌지도 아직 모르는 상황이고 실적이 꾸준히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는 상황이잖아. 이게 계속해서 늘어난다 그러면은 아, 구조가 선반영돼서 잘 들어간 걸 수 있지. 근데 지금 문제는 이게 정통적으로 이게 오랫동안 거래가 되면서 데이터가 쌓여가지고 얘가 이런 기업입니다가 알려진 기업이 아니잖아. 그냥 신규 상장주인데 들어가는 거 아니야. 신규 상장주인데. 그러니까 특례 편입 조건이라 그러면은 편입되기 위해서 시가총액이 큰 것도 있어야겠으나, 물론 여기서 추가 조건이 보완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거든. 이거 이거 안 되면은 두산로보틱스 또 들어갈 거야. 심지어 두산로보틱스는 적자야. <laughs> 그나마 에코프로머티는 구조라고 하면은 매출이 일조 원 나오니까 어 그 피에스알 십 배 그냥 성장주로 보자라고 퉁이라도 칠 수 있어. 보자. <laughs> 두산로보틱스 지금 오조입니다. 얘 지금 코스피 육십오 등이에요. 저 얘도 좀만 더 올라가면 얘도 코스피 이백 들어간다는 소리 나와. 근데 얘 지금 적자에다가 일 년에 육백억 버는 회사거든? 얘는 피에스알이 백 배가 넘어요. 근데 코스피 이백을 사는 그 코스피 이백에 투자하는 주요 주체가 누구냐? 웃을 일이 아니야 이거. 국민연금이야. 그거 아니면은 우리 코스피 이백이랍시고 우리 퇴직금 디씨형 뭐 해서 돌리는 거 있잖아. 우리 퇴직금으로 돌아가요 이거. 한국장 투자, 조선장 투자 그게 문제가 아니야. 우리가 세금처럼 내는 국민연금 여기 들어간다니까. 국민연금이 우리나라 국민이면 응당 화를 내야 돼요 이거는. 우리나라 국민이면 나는 주식 안 하니까 그게 아니라니까요. 우리나라에 살고 있고 우리나라에 내가 세금을 내고 있고 내가 사대보험에 들어있는 직장인이라 그러면 이걸 보고 화를 내야 돼. 왜 내 연금을 디테일하게 관리하지 못하느냐. 조건에 시가총액만 넣으면은 막말로 주식회사 테이버 내가 상장시켜놓고 조단위까지 쫙 주가 조작해서 끌어올리고 난 뒤에 특례 편입시키면은 국민연금이 나한테 들어오는 거잖아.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죠? 실제로 여의도의 꾼 형들은 이런 얘기합니다. 밑에서 작전 쳐서 끌어올리고 코스피 이백에 집어던지고 엠에스시아이에 집어던지면은 이러면 엑싯이라고. 이게 실제로 얘기가 나온다니까. 여의도에서 주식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실제로 이 얘기가 나오... 그냥 이게 우리가 소설이 아니야. 지금 작전의 엑싯 시나리오가 이렇게 잡혀 있어요. 눈먼 돈이니까. 그래서 엠에스시아이도 이번에 급격히 긴급히 바꿨지. 엠에스시아이가 뭘, 뭐라고 바꿨습니까? 단기 급등주는 편입을 불허한다. 이걸 이용하는 케이스가 너무 많으니까 이게 또 반복되면은 새로운 규제가 새로운 조건이 나올 거예요. 그게 아니면은 비중 축소를 하겠죠. 지금처럼 우리나라 장이 조선장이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뭔가 왜곡돼서 돌아가면은 엠에스시아이에서 신흥국 비율에서 우리나라 비중 줄이겠지. 물론 우리나라 비중을 줄이고 살만한 곳이 중국, 동남아, 인도, 하, 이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비중이 별로 안 줄어들고 있는데 이것도 그렇거든. 이것도 이것도 문제가 많은 거야 이거. 근데 우리나라가 더 이상 신흥국이 아니잖아. 우리나라가 더 이상 후진국이 아니잖아. 우리나라는 선진국이잖아. 우리나라 잘 살잖아 지금. 그럼 이렇게 잘 사는 상황에서는 이런 것도 선진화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이런 것도 응당 이거는 우리가 화를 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리나라에 대한 신뢰도고, 눈에 보이진 않지만 장기적으로 우리나라의 경쟁력이란 말이야. 에코프로머티 여기서 그래서 빠지냐? 더 가요. 왜? 아까도 말씀드렸죠. 신규 상장되고 주가가 날라서 여기서 지금 이러, 이러고 있다가 여기서 편입을 해준대. 편입이라 그러면은 이거는 심리적으로 긍정적 효과고요. 그러면 뭐합니까? 여기에서 이제부터는 이런 얘기를 할 거예요. 누가 무조건 사준다. 아무리 비싸도 무조건 사준다. 편입일 전에만 나오면 된다. 그리고 코스피 이백에 들어갔지.
그럼 그 다음 어디로, 어디도 들어갈까요? 엠에스시아이도 들어갑니다. 중간에 에프티에스이라고 하는 지수도 있어요. 인덱스가 하나 둘이 아니야. 다 들어가요 이거. 지금 구조짜리면 이거 다 합쳐도 얼마? 최소한 이, 삼천억인데 이, 삼천억? 하루 거래량 얼만데? 사천육백억. 이, 삼천억을 종가로 무조건 사준다고. 그러면은 지금 얘네들 일봉 봅시다. 지금 거래가 이렇게 쏠려가지고 계속 트레이드 되고 있지. 근데 이게 자전 거래도 있을 거 아니야. 내가 샀다 팔았다 하는 것도 있을 거 아니야. 중복되는 거래 대금도 있을 거 아니야. 넘어가는 거거든 이거. 그러니 사람들은 계속 뭐합니까? 장 안 좋으면 여기서 단타 치는 거지. 장 안 좋으면. 이거 진짜 무서운 거거든. 아무리 비싸도 무지도 따지지도 않고 매수 해준다는 거 아니야. 그럼 끝까지 다들 욕심을 부리겠지. 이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테슬라가 이천이십 년도에 올라갔던 제일 큰 동력 중에 하나가 그거야. 에스앤피 오백 들어간다. 나도 올해 초부터 말씀드렸잖아. 에어비앤비 에스앤피 오백 들어갑니다. 수급 들어오니까 매수하셔도 됩니다. 이번에 우버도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우버 최근에 오른 이유가 에스앤피 오백 들어가서 그런 거야. 근데 이 부분에서 좀 더 디테일한 뭔가의 조건이 필요하지 않냐. 적어도 신규 상장주는 이 년 삼 년 동안은 이런 식으로 규제를 두던가, 아니면은 단기 육 개월, 단기 뭐 일 년 동안에, 일 년이 단기는 아닌가? 어, 일 년 동안에 주가 상승률이 삼백 퍼센트 미만인 경우에만 편입시켜준다든지. 우리나라는 이게 수급 쏠리면은 두세 배? 열 배는 그냥 가잖아. 그런 부분에 대한 우리나라 시장에 맞춤, 맞춤식으로 특화된 규제나 제재를 때려놔야 될 거 아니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주가가 안 빠지는 애들은 진짜 좋은 기업이니까 그런 기업들은 뒤에 들어오더라도 투자할 만하지. 말 그대로 이런 일들이 자꾸 반복되면 연금이 조져지는 겁니다. 우리의 연금이, 우리의 미래가 조져진다고. 우리의 미래가. 결국 선진국은 디테일한 규제와 디테일한 자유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주먹구구식의 규제와 아몰랑 자유는 선진국이 아니야. 그래서 에코프로머티, 저는 이거 요새 많이 건들잖아. 신규 상장 건들고 스팩도 건든 다음에 인덱스도 좀 금감원 형들이 요번에 일 열심히 하시는데 이런 거 좀 디테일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그럼 국장 ETF 시장이 커지는 것도 이 문제를 가속화시키겠네요. 역시 미장으로.
그것도 맞죠. 지금 우리 그 금감원 형들 올해 지금 일 열심히 하잖아. 지금 뭐 핀플루언서 잡고 규제 잡고 사칭 잡고 법도 많이 바꿀라 그러고. 근데 이 부분에서 이거에 대해서도 진짜 한번 손 좀 봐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이면 이거 계속 악용합니다. 누가? 신규 상장주가 아니더라도 밑에서 더 올라온 그런 주식들을 일 년에 열 배, 열다섯 배 간 주식들을 결국 누구? 대한민국의 연금, 해외 패시브 자금한테 던져가지고 본인들의 사리사욕을 채우겠다라고 이렇게 자꾸 설계를 할 수 있는데, 이러면 우리나라 연금도 박살이고 코스피 이백, 코스피 이백이라는 이 인덱스 이 브랜드 자체도 박살이고 엠에스시아이나 푸치와 같은 해외에 있는 이런 투자 기관으로부터도 우리나라 주식을 좋게 볼 수가 없어. 이렇게 되면 비중 줄이는 거거든. 비중 줄일 수밖에 없지. 저기는 계속 우리를 악용하는데. 그리고 또 지금 우리나라에서 상업 쪽도 마찬가지고, 그리고는 뭐 여러 기관에서
이십오 년도에 오천만 원 이상 소득 금투세 시작이면 국장 떠나는 거 맞지?
적어도 내 주변에 오천만 원 버는 사람들은 둘 중 하나로 나뉘더라. 작전주 건든 애들은 국장 떠난다, 주식 안 한다 그러고, 우량주 투자한 애들은 벌면 내야지 해요. 진짜 묘해 그게.
우량주 투자하는 사람들은 벌면 내야지야. 근데 작전주 투자하는 애들은 작전판이 다 깨지기 때문에 도입되면 된다 그래요. 그건 진심이야. 차명계좌 이용하는 새끼들 금투세 도입되면 차명계좌 못 씁니다. 그래서 도입되면 그러는 거야. 저는 도입 찬성합니다. 무조건 도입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금융실명제는 해야지. 왜 주식은 금융실명제, 금융실명제가 없냐라고 나는 항상 그 얘기하는 사람이에요. 주식 금융실명제 해야지. 누가 벌었는지를 확인을 해야지. 그래야 작전을 못 치지. 그래야 차명계좌를 못 쓰지. 그렇지 않아요? 차명계좌를 쓴다는 것 자체가 그, 그 돈으로 무슨 불법적인, 아무튼 지금 우리나라의 각종 기관들이나 아니면은 한국경제신문도 그렇고 아니면은 저 그 에프엠가이드도 그렇고 지수사업자들 얘네들 계속해서 뭔가 그 인덱스를 만들려고 합니다. 뭐 대한민국 수출 머시기, 그 다음에는 또 뭐냐 그 코스닥 글로벌 지수, 우리나라도 무슨 무슨 지수 이래가지고 겁나 만들거든. 케이알엑스랑 같이 연계해가지고. 이게 그냥 개소리가 아니고 실제로 뉴스를 찾아보시면은 지금 이쪽에 도, 이쪽에서 돈 벌어보려고 케이알엑스가 겁나 노력해요. 케이알엑스 지수 출시 보면은 지금 보시면은 그 케이알엑스 주식투자 알고리즘 경진대회 이런 거 열, 이런 거 열고 있고, 그리고는 코스닥 글로벌 지수 파생상품 출시한다, 이걸로 케이알엑스 얘네들이 이제 수수료 받아 먹으려고 이런 거 겁나 만들고 있거든. 지금 실제로 계속 만들고 있어 얘들.
나는 케이알엑스 네이버 공식 블로그 이후 추가해서 새로운 ETF 상장되는 거 확인하는데 오늘도 십이일에 세 개 신규 상장한다고 하더라.
<clears throat> 네, 신규 상장 계속 나와요. 그 신규 상장 중에서 요새는 뭐 채권 이쪽 많고 금 이쪽 되게 많고, 요새는 이티에프가 고점 잡는 느낌이 좀 많아서, 그지? 아무튼 지금 이게 기관도 그렇고 이제 그 케이알엑스 아니면은 다른 유사 기관들, 그리고 에프엠가이드 같은 지수사업자들, 얘네들 계속해서 이걸로 수수료 장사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왜 이걸 할까? 왜 ETF 출시를 많이 할까? 지금 ETF 출시가 진짜 완전 하나의 트렌드거든? 거기다가 이제는 long short 이티에프도 나오고요, 미국처럼. 여기다가 테마 레버리지 이티에프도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 근데 ETF 출시를 이렇게 늘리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은 그만큼 직접 투자가 늘어나고요. 그리고는 그만큼 바스켓 매매라고 부르는, 바스켓 매매가 뭐냐 그러면은 반도체 통째로 다 사는 거야. 반도체 통째로 다 파는 거. 이거 미국에서 많이 하는 거잖아. 무엇? 알고리즘 매매. 고빈도 트레이딩이라고 하는 high frequency trade 기법이 점점 확대되고 있거든요. 요새는 개인들도 이거 알고리즘 짜가지고 매매. 아무튼 이런 부분에서 이 알고리즘 매매라고 부르는 이 매매법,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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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지금 개인들도 하기가 쉬워지고, 요새는 챗지피티니 뭐 아니면은 저 에미나이 그런 거 쓰면은 에미나이 그 나의 코딩을 짜줘 그러면은 짜줄 거거든 이제는. 그러면은 얘네들은 그냥 장만 열어놓고 수수료만 계속 그냥 이거 그냥 데이터만 처리해주면서 돈 받는 거야. 얘들도 이제 하나의 인터넷 사업자 같은 거 되는 거야. 이티에프를 많이 내는 이유는 시장이 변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시장이 변한다? 그런데 이 시장, 이 기관, 이 지수에 대해서, 이 인덱스에 대해서 신뢰도가 떨어진다? 이거는 문제가 큰 거거든. 이티에프의 가장 핵심은, 그래서 이 이티에프를 많은 사람이 알고 있냐, 거래가 되냐, 이 이티에프가 독보적인 상품성을 갖고 있냐라는 거야.
근데 이런 부분에서 자꾸 이러한 그 이슈들이 반복이 되면은 글로벌로 알고리즘 트레이, 트레이드 하는 애들이 그냥 말 그대로 코스피 빼고 트레이드 해버리면 돼. 코스피가 top pick이 안 되면 결국 점점 장기적으로 코스피의 매력은, 우리나라 시장의 매력은 줄어든다니까. 자동 매매가 점점 더 많이 확산되는데 진짜 이거 빠른 시일 내에 계속 바꿔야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지금은 시간이 엄청나게, 데이터가 엄청나게 빨리 진화하고 발달하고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머릿속에서 어 하고 생각하면 바로 얼마 뒤면은 그게 현실이 돼 있어 지금. 그러니 이런 거에 대해서도 지금 우리나라 잘하고 있거든요. 제가 진짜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건 올해부터 배당 공시 미리 합니다. 고배당주들 이거 살펴보셔야 돼요. 이번 연말부터는 배당 공시 미리 해야 돼. 우리 올해 연말에 배당 얼마 줍니다라고 공시 계속 뜰 거야 지금. 그래서 내가 실제로 이 기업에 대해서 얼마의 배당을 기대하고 있다가 그거보다 더 준다 그러면은 주가가 튈 수 있고.
쉽지
자, 어쨌든 어, 올해는 이제 맨날 얘기했던 깜깜이 배당 이거 고쳤어요. 하나씩 바꿔나가야 돼. 그러니까 이게 올해 지금 그 복현이 형 들어와가지고 복현이 형 엄청 조지고 있잖아. 근데 이게 저는 한 가지는 좋다고 생각하는 게 법을 아는 사람이 들어와서 조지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좋아. 합리적이긴 해. 약간 급습이 그, 그 약간 피에 녹아 계셔가지고 합리적인데 이 수사할 때의 그 버릇, 급습, 증거인멸 전에 때려야 된다라는 그것 때문에 주말 사이에 뭐가 딱 터지고 이러, 이러, 이러잖아. 요거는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진짜 바뀌었어야 되는 거야 이거는. 맞잖아. 바뀌었어야 되는 거야. 주가 조작 수사하고 이런 거 보면은 확실히 답답한 거는 조금 조금씩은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부분에서 계속 하나씩 바꿔야 돼. 바꾸는 시도를 해야 돼. 요거는 조금만 성격은 조금 줄이셔, 죽이셔도 되는데요. 요 주말 사이에 하시기보다는 시장과 소통도 좀 하긴 해야 돼. 이거는 어찌 보면 이게 그 신뢰가 필요한 곳이니까. 우리가 적이 아니야. 우리가 적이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내려놓으시고, 배당 공시도 나왔지. 바뀌었잖아. 이어서 말씀드린 거는 그 십억 대주주를 그 삼십억 대주주로 한다. 이것도 여전히 말도 안 되는 거죠. 이것도 점점 바꿔야 돼. 이것도 국회라고 하는 넘어야 되는 산도 존재하지만 점점 바꿔야 돼 이런 걸. 그래서 이런 좀 코스피 이백도 조금은 건드려 주셨으면 좋겠다. 진짜 이거 악용하는 사람이 진짜 있어요. 정말 있습니다. 악용하는 사람이 진짜 있어요. 그래서 간곡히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야 에코프로머티 두산 로보틱스에서 단타 치면 돼. 우리야 얘들이 올, 올 겨울을 따뜻하게 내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줄, 우리에게 그 따스한 짐승의 단타, 짐승의 영역이 되어줄 우리의 고향이야. 맞아. 이천이십사 년 일, 이월은 우리의 고향은, 우리의 태초의 본능적인 원시적인 디엔에이는 에코프로머티와 두산로보틱스 영원히 기억될 겁니다. 영원히 기억될 거예요 여기. 하지만 우리 그러잖아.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는 누구였어? 위메이드 다 기억하거든. 이천이십일 년 사월인가 오월 카카오 다 기억하지. 오딘 나올 때 아이피오 하고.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누구야? 삼성전자, 십만전자 다 기억해요. 이천이십일 년도 이월에 누구야? 애플카 다 기억하지. 그 그, 그, 그 포인트 포인트에서의 기억 잊지 않을 겁니다. 에코프로머티와 두산로보틱스는 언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월. 맞아. 역사의 이름을 남길 만한 그러한 주식들이야, 얘들이 지금. 이천이십삼 년 팔월, 칠월이구나. 칠월 에코프로. 다 알잖아. 역사에 남을 그 기록들이란 말이지. 그래서 이 부분에서 우리는 이걸 뭐, 우리는 투자자니까 이걸 이용해서 매매를 하겠지만서도, 어, 우리는 투자자니까 장기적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우리의 후손을 위해서. 우리는 이용해 먹어도 <laughs> 참 이게 아이러니한데, 그래야 미래가 있어. 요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그 코스피 이백 이대로면 미래가 없다.